안녕하세요. 저는 닐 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성경 요한계시록 이 번 트럼펫에 대한 영상입니다. 트럼펫 이 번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번 그릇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영상은 트럼펫 이 번 이 부입니다. 두 번째 트럼펫의 첫 번째 부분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국제우주정거장이 고고도 우주로 발사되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의 심해 채굴로 인해 모든 해양 생물이 죽을 것입니다. 심해 채굴은 이공이공오 년에 시작됩니다. 그들은 해저 바닥에서 결절을 채굴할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이 바다의 모든 살아있는 영혼을 죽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결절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마간, 코발트, 카드뮴, 구리, 은 및 기타 금속과 같은 희토류 금속으로 만들어집니다. 부유한 기업들은 이러한 금속이 배터리를 만들기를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맨디입니다. 왜 부자들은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 모든 해양 생물을 죽여야 하는가?
안녕하세요. 저는 바너클 빌입니다. 부유한 회사는 필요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거짓말을 했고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대신 그들은 무료인 전기, 자기 에너지를 사용하거나 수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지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피조물을 멸망시킵니다.
성경의 두 번째 나팔이 무엇에 대해 경고하고 있는지 봅시다. 요한계시록 팔 장 팔에서 구 절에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로 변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다에 있던 생명을 가진 피조물의 삼분의 일이 죽었습니다.
베이자는 이천삼십일 년 일월 국제우주정거장이 바다에 추락할 때쯤에는 바다 생물이 죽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심해 채굴이 시작되기 때문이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회사가 심해 채굴을 수행함에 따라 성경은 바다 생물과 인간의 삶이 훨씬 더 나빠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채굴 회사들이 심해 채굴을 중단하지 않는다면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 성경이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봅시다.
삼 절이 이 번 유리병 또는 대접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리고 바다 생물들에게 인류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두 번째 안젤이 그의 대접을 바다에 쏟았고 바다는 죽은 사람의 피처럼 되었습니다. 모든 산 영혼이 바다에서 죽었습니다.
부자 회사들이 배터리를 팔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거슬러 날아가서 이 부유한 광산 회사들의 비디오를 보자. 우리는 그들이 해양 생물과 광물, 그리고 바다 밑바닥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볼 것입니다. 이것은 수상함입니다. 해저에서 처리하는 주요 부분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것은 수집가입니다. 거대한 진공청소기의 좋은 이름입니다. 그것은 해저 십에서 십오 인치를 빨아들여 파이프를 통해 유압 펌프로 보냅니다. 아래로는 사천에서 오천 미터 또는 사에서 오 킬로미터 범위로 이동합니다. 마일 단위로 이 점 오 마일에서 삼 점 일 마일 아래로 내려갑니다. 수집기가 해저에 있을 때 트랙터 트랙을 따라 이동하고 지피에스를 사용하여 수상 선박에 길드됩니다. 항시 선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저에 있는 모든 해양 생물과 모래, 광물을 빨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자동차가 비포장 도로를 운전할 때와 마찬가지로 미세먼지와 모래의 수집기 기둥을 생성합니다. 이 깃털은 바다 밑바닥에 있는 해양 생물을 질식시키는 것으로 추정되며 수상 선박으로 제어할 수 없습니다. 수집기는 모든 광물, 모래, 퇴적물 및 사해 생물을 유압 펌프로 펌핑합니다. 이 주황색 원형 기계는 유압 펌프입니다. 거의 모든 것을 압축하고 부유한 광산 회사가 원하지 않는 것 중 일부를 버립니다.
당신은 그들이 이미 죽였거나 지금 죽이고 있는 모든 사해 생물을 의미합니다. 이제 해양 생물을 처리를 위해 퇴적물과 결절을 표면 선박으로 부수고 펌핑하면서 부서져 죽고 있습니다. 와, 나는 지금까지 그리고 너무 빨리 온다. 나는 바다 생물과 내가 굴곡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남은 퇴적물, 모래 및 죽은 생물을 약 이천 미터 깊이로 다시 펌핑됩니다. 여기에서 깊은 해류는 혼합물을 바다 전체에 광범위하게 퍼뜨릴 수 있으며 물고기, 상어, 돌고래, 고래 및 기타 해양 생물을 질식시킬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생성되는 배견이 배출관에서 오 퍼센트, 해저에서 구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밴드는 테스트 트레일에서도 볼 수 있듯이 당신이 좋아한다면 믿으세요를 연주했습니다. 그들은 모래와 퇴적물에 살았던 바다, 생물의 전부 또는 대부분이 이제 죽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히든젬이라는 배가 장착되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테스트 채굴을 위해 태평양으로 항해할 예정이었을 때 그린피스가 뭐라고 말해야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페러 오바이덜라가 말하는 것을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히든젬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 심해 채굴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올시즈와 메틀즈 컴퍼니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선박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곳 로텐담에서 개조되어 향후 몇 달 동안 시험 채굴을 위해 클래리언 클리퍼 구역인 태평양으로 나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바다로 직접 배출되는 퇴적물을 함유한 해수. 그 내용과 해양 생물에 미치는 영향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성경 요한계시록에서 트럼펫이나 이번 대접을 읽지 않았습니다. 심해 채굴 장비의 테스트만으로도 이 산업과 부유한 채굴 회사들이 계속 진행된다면 바다에서 겪을 황폐화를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유엔은 공해 조약에서 심해 채굴을 승인했습니다. 다시 말하는 파라. 심해에는 지구 생명의 신비가 아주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심해를 파괴하기 위해 이 배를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심해를 이해하고 그것이 지구상의 생명체에서 수행하는 역할을 이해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돌아가서 딥시 광산 회사가 수행할 바다의 색 파괴를 보고 인류가 계속해서 그에게 등을 돌릴 경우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이 예언한 일을 상기해봅시다.
수년 동안 하루 스물네 시간 주 칠 일 운항하는 수십 척의 선박을 상상해 보십시오. 바다를 망가뜨리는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배가 가는 곳마다 퇴적물이 넓게 퍼집니다. 이것은 진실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는 흰색 모델입니다. 부유한 광산 회사들은 그들이 말한 것처럼 퇴적물을 깊은 바다로 다시 퍼내지 않고 바다 표면의 옆으로 쏟아붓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표면에서 보는 것입니다. 불쌍한 심해 생물들이 겪고 있는 일을 상상해 보십시오. 퇴적물에 질식하면 숨을 쉴 수 없습니다. 표면으로 펌핑된 것들은 잠재적으로 수압의 변화로 인해 죽을 수 있습니다.
여기요. 이만큼 떠다니는 것만으로도 역겹다. 온통 붉고 갈색이며 썩어가는 죽은 사람처럼 젤리처럼 단단합니다. 저를 여기서 꺼내주실 수 있나요? 이 역겨운 혼란